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캬큐입니다. 오늘은 삼월을 맞이해 새롭게 시작하는 플레이스테이션 New 삼월 세일 소식을 들고 왔는데요. 일단 오늘 라인업 꽤나 탄탄하니 괜찮은 게임들이 많이 올라온 듯합니다. 그럼 어떤 게임들이 있을지 한번 보러 가보자고요. 아, 이 차 그리고 가성비 영상도 쭉쭉 올라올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도 한방씩 부탁드리겠습니다. Let's get it! 자, 오늘의 첫 번째 할인 게임 페르소나 파이브 더 로열입니다. 턴제 알피지 최고 갓게임의 배너에 올라와 있는 페르소나 시리즈의 다섯 번째 넘버링 타이틀인데요. 여러분은 괴도단의 리더가 되어 친구들과 함께 악당들의 마음속 팰리스라 부르는 공간으로 들어가 그곳에 살아 숨쉬고 있는 더러운 악의 부부를 훔쳐내고 그들을 개심시켜 나가게 됩니다. 스토리라인이 탄탄하게 구성되어 게임을 하는 내내 몰입도 편하고, 그리고 턴제 전투지만 꽤나 스타일리시한 이펙트와 그렇게 어렵지 않은 전투 방식으로 편안하게 게임을 즐길 수가 있더군요. 플레이 타임도 굉장히 긴 편이라 가성비도 깔끔하게 챙길 수 있는 갓게임이니만큼 정말로 강력하게 추천드려요. 물론 턴제 게임이라는 점은 살짝 호불호가 갈릴 수가 있지만 극불호가 아니라면 결코 후회 없을 타이틀이니까 할인 때라면 get it! 페르소나 파이브 더 로열은 삼월 십삼일까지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삼만 사천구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며 플스포, 파이브 따로 있으니까 꼭 확인하세요.
And your attack power will drop.
다음 게임 UFC 파이브 디럭스 에디션입니다. 유에프씨는 항상 할인을 기다려주시는 분들이 은근히 계셔서 눈에 보이면 빠르게 빠르게 들고 오는 편인데요. 사실 저도 사 편을 꽤나 재밌게 했던 터라 이게 왜 인기가 많은지 잘 알 것 같습니다.
Working hand in glove with all new strategic element doctors checks and stoppages.
타이밍을 딱 노리다가 저 공격 들어오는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점프 하이킥 딱 날리면 그대로 저 꼬꾸라지는데 그때 쾌감이 아무튼 장난이 아니에요.
If you take serious damage, the ref might call in the doctor to check. Once you're cleared to keep fighting, you're gonna have to switch up your strategy to protect that hook area keep the fight from getting stopped.
아, 참고로 이번에는 디럭스판만 할인에 올라왔는데요. 여기에는 이스라엘 아데사냐, 알렉산더 볼카노프스키 그리고 발렌티나 셰브첸코까지 포함되어 있어요.
And on the other side of this coin, can you make the most of your opponent's injury until the doctor has no choice but to stop the fight?
또한 코너 맥그리거와 리온 에드워즈가 포함된 오리진 번들 등 다양한 아이템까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While every fight starts with it should be just as fun to tangle on the ground.
근데 중요한 점, 바로 오늘 이십팔일까지 일반판 할인 중이니까 가볍게 일반판으로 구매하실 분들은 빠르게 get it!
We got a new seamless submission system. It really legitimizes the ground game in U F C five.
유에프씨 파이브 디럭스 에디션은 삼월 십삼일까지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육만 구천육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The seamless submission system removes the minigame completely and functions as an extension of the overall.
역대 최저가입니다. 다음 게임 몬스터 헌터 라이즈 플러스 선브레이크 세트입니다. 제목 그대로 몬스터 헌터 라이즈 본편과 거기에 대규모 확장팩인 선브레이크 디엘씨 두 개가 합쳐져 있는 세트판인데요. 몬스터 헌터 많이 해보신 분들이라면 설명이 필요 없는 갓게임이지만 이거 처음으로 입문하시는 분들은 아마 꽤 적응이 힘드실 겁니다. 제가 굉장히 헤매다가 겨우 재미를 붙였거든요. 생각보다 lock-on 카메라도 어지럽고 딜은 어떻게 넣어야 되는지 그런 메커니즘도 무기별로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아서 어느 정도 공부가 필요한 게임입니다. 물론 그렇게 차근히 배워가면서 게임을 이해하면 진짜 이만큼 재미있는 게임도 없어요. 아, 근데 중요한 점, 이거 검색해보시면 에디션들이 엄청 많은데요. 디럭스가 어쩌고 뭐가 어쩌고 그런데 다 필요 없고 그냥 몬스터헌터 본편 플러스 선브레이크 디엘씨 딱 두 개만 붙어있는 이걸로 구매하시면 충분합니다. 몬스터헌터 라이즈 플러스 선브레이크 세트는 삼월 십삼일까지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삼만 육천삼백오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최저가 동률입니다.
다음 게임 그란투리스모 세븐입니다. 레이싱 게임 제대로 한번 밟고 달려보고 싶다면 정말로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그란투리스모 칠 편인데요. 레이싱 게임을 잘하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이것저것 많이 찍먹해봤지만 그란 세븐은 정말로 재밌게 즐겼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픽도 좋았고 무엇보다 듀얼센스, 햅틱이랑 트리거가 쩔어서 트랙 한번 돌고 나면 손 얼얼해지는 그런 기분도 좋았으며 주행감도 나쁘지 않았고 무엇보다 조작이 어렵지 않아서 쉽게 적응할 수가 있었던 듯해요. 진짜 속도감도 훌륭하고 정말로 재밌었습니다. 아 특히나 브이알 투 있는 분들은 브이알 투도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조금 더 실감나는 레이싱을 맛볼 수가 있겠네요. 제가 가장 많이 한 브이알 게임이 그란투리스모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이번에 디럭스판만 할인에 올라왔는데 물론 여기에 포함된 백오십만 크레딧은 쓸만하긴 하지만 그냥 가볍게 즐기실 분들은 추후에 일반판 할인을 기다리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란투리스모 세븐 이십오 주년 기념 디럭스 에디션은 삼월 십삼일까지 삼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 육만 오천팔백육십팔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통률이네요. 다음 게임 블라스퍼머스 투입니다. 메트로베니아 소울류로 굉장히 높은 난이도의 게임으로도 유명한 블라스퍼머스의 이 편인데요. 패링 위주로 펼쳐나가는 전투, 그리고 음울하고 우울한 분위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들 찢어 죽이는 손맛이 훌륭한 타이틀입니다. 일 편과 다르게 이 편에서는 무기가 총 세 개인데요. 해당 무기들을 싹싹 빠르게 바꾸어가며 다양한 퍼즐도 풀고 기믹들도 헤쳐나가며 길도 찾고 보스도 사냥해나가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 보니까 일 편보다 이 편이 많이 쉽다는 분들도 있던데 둘 다 엔딩 본 입장에서는 이 편이 훨씬 더 어려웠어요. 무기 바꿔가면서 전투 펼쳐야 될 때도 있는데 손가락이 굳어서 그런가 무기 교체가 빨리빨리 안 돼서 패드 부시고 싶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엔딩 보고 나니까 와 진짜 개꿀잼이었다 이런 생각이 들더군요. 아 참고로 굳이 일 편 안 해보시고 이 편으로 입문해도 뭐 큰 상관은 없습니다. 블라스퍼머스 투는 삼월 십삼일까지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 이만 삼천삼백십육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역대 최저가입니다. 다음 게임 바이오하자드 칠, 팔 편 골드 에디션 번들입니다. 제목 그대로인 타이틀로 바이오하자드 칠 편 그리고 바이오하자드 팔 편 빌리지 두 개의 골드 에디션이 하나의 번들로 가성비 넘치게 구성된 컬렉션 판이에요. 칠, 팔 편은 이야기가 직접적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아무리 칠 편이 너무너무 무섭다 치더라도 꼭 하시고 팔 편의 감동을 느껴보시는 게 좋은데요. 진짜 칠 편이 너무너무 무서워서 질색팔색이다라고 느낀다면 그냥 공략 보면서 스토리만 쭉 따라가 보시길 바랍니다. 칠 편도 나름대로 스토리는 굉장히 좋아요. 물론 팔 편이 더 좋지만요. 아무튼 두 개 다 해서 가격도 정말 훌륭한 편이니까 칠, 팔 편 둘 다 안 해보셨다면 이걸로 Let's get it 하시길 바랍니다. 바이오하자드 칠, 팔 편 골드 에디션 번들은 삼월 십삼일까지 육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삼만 칠천육백육십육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최저가 통률입니다.
다음 게임은 스타워즈 제다이 서바이벌입니다. 오, 요거 저번 할인에 디럭스판만 올라와서 아쉬웠는데 이번에 드디어 일반판이 할인에 올라왔어요. 가자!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스타워즈 제다이 오더의 몰락의 후속작인데요. 일 편부터 워낙 재밌게 했던 터라 서바이벌도 기대했었는데 사실 출시 초 최적화가 완전히 엉망진창이라 큰 실망감을 함께 안겨주기도 했습니다. 근데 그 개적화 속에서도 저는 나름대로 엔딩까지 재밌게 했어요. 그만큼 게임 자체는 잘 만들어졌고 정말 전투도 재밌고 스토리도 좋고 정말로 괜찮은 타이틀입니다. 아 근데 다행인 점, 요즘에는 최적화 패치도 되어서 분명히 출시 초기보다는 쾌적하게 즐길 수가 있다고 하니까 지금쯤이라면 할인 때 달려버리셔도 좋아요. 꿀잼입니다. 스타워즈 제다이 서바이벌은 삼월 십삼일까지 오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삼만 칠천삼백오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최저가 통률입니다. 다음 게임 스트리트 파이터 식스입니다. 스파 여섯 번째 넘버링으로 작년에 호기롭게 격게임에 도전하겠다며 출시날 바로 구매해서 달렸다가 꽤 재밌어가지고 오, 나 좀 격게임에 재능이 있나? 이런 말도 안 되는 생각으로 온라인 매칭 가서 개 두들겨 맞고 바로 삭제했던 게임이군요. 물론 그냥 혼자서 월드 투어 모드라는 싱글 모드만 조용히 즐기긴 했습니다. 그래도 <laughs> 이게 있어서 다행이야. 아무튼 스파식스는 이번에 일반판 디럭스 얼티밋 세 개가 다 할인에 올라왔는데 디럭스는 추가 캐릭터들이 포함된 캐릭터 패스가 포함되었고 얼티밋에는 거기에 의상이랑 추가 스테이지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근데 일단 저처럼 격게임 완전히 초보분들은 먼저 일반판으로 가볍게 찍먹 좀 해보시다가 와 이거 재밌겠다, 할만하겠다, 그렇다면 그때 천천히 디엘씨들은 따로 구매를 하자고요. 스트리트 파이터 식스 일반판은 삼월 십삼일까지 삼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사만 칠천구백팔십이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인데 패키지판 가격도 비슷해요. 다음은 나유타의 궤적 카이입니다. 나유타는 뭐 은근히 할인을 잘 안하는데 기다리시는 분들도 은근히 많은 게임인데요. 피에스피로 출시되었던 나유타의 궤적 원작을 플스포로 이식한 게임으로 영웅전설 시리즈의 궤적 시리즈와는 다르게 액션 알피지 방식으로 게임을 진행해 나가시게 됩니다. 또한 타이틀에 궤적이라는 이름을 달고 있지만 약간 외전격 타이틀이라 스토리라인 자체도 영전 궤적 시리즈와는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지 않은데요. 그렇다 보니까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예전의 이스 같은 느낌의 액션 알피지 하고 싶으신 분들이 많이들 찾으시는 듯합니다. 물론 그래픽은 고전 느낌이지만 나름대로 타격감도 괜찮고 빨꼼 게임 특유의 깔끔한 비지엠은 여지없이 훌륭한 편이라서 할인 때 노려보셔도 괜찮은 타이틀이에요. 나유타의 궤적 카이는 삼월 십삼일까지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만 구천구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통률이에요. 다음 게임 피의 거짓입니다. 소울라이크라는 장르를 아직까지 한 번도 접해보지 못하신 분들, 그런 분들이라면 한 번쯤 국산의 매운맛으로 입문해보셔도 꽤 괜찮은 타이틀인데요. 그래픽 깔끔하고 최적화 잘 되었으며 다양한 무기들로 인형 괴물 슈에키들 때려잡는 손맛도 정말로 훌륭한 게임입니다. 보스들 모델링도 잘 되어 있어서 진짜 엄청나게 큰 고통을 받았던 게임인데요. 출시 초기만 해도 너무 말도 안 되는 난이도에 절대 초심자분들에게는 추천할 수가 없는 게임이었지만 추후에 난이도 밸런스 패치를 통해 지금은 입문자분들도 한번 마음먹고 도전해봐도 좋을 정도라고 합니다. 근데 아무리 그렇다 쳐도 어렵긴 해서 만만히 보시면 안 돼요. 아무튼 그런데 중요한 점, 이번에는 디럭스판만 할인에 올라왔는데 이거 사지 말고 바로 오늘 이십팔 일까지 할인 중인 일반판으로 구매하는 걸 더 추천드립니다. 제가 디럭스를 샀는데 굳이 디럭스를 왜 샀을까 <laughs> 싶더군요. 그러니까 빠르게 오늘까지 일반판으로 가자. 다음 게임 이에이 스포츠 에프씨 이십사 얼티밋 에디션입니다. 빌어먹을 축구게임 피파 이십사인데요. 이번에는 얼티밋판이 할인에 올라왔습니다. 근데 굳이 이 시점에서 얼티판으로 Let's get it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싶긴 한데 그냥 나중에 일반판 사는 걸 매우 매우 강력하게 추천을 드려요. 물론 얼티밋 모드에서 팩 사가지고 카드깡하는 그 쫄깃한 맛은 정말 훌륭하지만 그것도 그냥 얼티밋 스쿼드 배틀하면서 에스비씨로 천천히 돈 벌어서 카드깡 하면 되니까 그냥 일반판 사세요. 물론 조금 여유가 있다면 얼티밋 사가지고 가챠 돌리는 것도 사실 괜찮긴 합니다. 가챠가 재밌긴 하거든. 졸라 재밌어. 근데 중요한 점, 이번 이십사 시즌 여축 선수도 가챠에서 나와요. 이에이 스포츠 에프씨 이십사 얼티밋 에디션은 삼월 십삼일까지 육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사만 구천오백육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에요.
Protect the world from a terrible enemy.
다음 드래곤 퀘스트 일레븐 에스 지나간 시간을 찾아서입니다.
In an odd twist of fate, the boy's royal birthright is snatched from him.
판타지풍의 아름다운 동화 같은 세상 로토제타시아 왕국을 배경으로 여러분들은 길고도 긴 험난하고도 험난한 그렇지만 다양한 희노애락이 함께 숨쉬고 있는 신나는 용사의 길을 떠나가시게 되는데요.
On the day he becomes an adult, he finally discovers his true heritage and the powers that make him the Luminary.
뭔가 유치해 보이지만 그러는 와중에도 꽤나 딥한 스토리라인 덕에 꽤 재밌게 엔딩까지 달릴 수가 있었고 주인공 캐릭터들 하나하나가 정말 매력적이었으며 뿐만 아니라 전투도 어렵거나 복잡하지 않고 아주 직관적이라서 쉽게 적응이 가능했습니다.
When he goes to the king of the Warges Kingdom for guidance, he is dubbed Dark Spot. So begins the perilous journey of a hunted hero, and the ragtag band of adventurers will join him on his quest to set things right.
뭔가 게임이라는 것에 아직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쉽게 적응이 가능한 그런 턴제 알피지니까 백 시간 이상 느긋하게 여행담을 즐기고 싶다면 요 게임 바로 게임.
Together they'll explore the towns and terrain of the sprawling, detailed land Erdtree. Monsters roam free in random encounters.
근데 이 게임은 스페셜 카탈로그에도 포함되어 있으니까 PS 플러스 스페셜 이상 구독하셨다면 카탈로그에서 즐기세요.
When you engage them, choose your strategy wisely in turn-based battles. You must know when to attack, when to heal, when to use magic, and when to switch your party members' orders.
드래곤 퀘스트 일레븐 에스 지나간 시간을 찾아서는 삼월 십삼일까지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이만 구천팔백팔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As you do, you'll earn skill.
다음 게임 The Last of Us Part 원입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고 이건 사골마냥 몇 번이고 출시가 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갓게임이며 꿀잼 타이틀이라서 안 해보셨다면 반드시 해보시길 강력 추천드리는 게임인데요.
Here's how this thing's gonna play out. You do what I say when I say it.
플스포 초명작 The Last of Us 리마스터의 플스파이브 버전으로 비주얼 향상, 듀얼센스 적용 등등 다양한 기능들을 포함해서 새롭게 출시한 타이틀입니다.
It's
근데 물론 플스포 버전이랑 스토리라인이 완전히 똑같아서 엄청난 팬분들이 아니라면 이미 엔딩 본 게임을 굳이 또 할 이유가 있을까 싶긴 해요. 아 물론 안 해봤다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반드시 해보세요. 포스트 아포칼립스 배경에다가 좀비 같은 괴물들이 튀어나와서 공포게임 아닐까 걱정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 초반부에 살짝 심장 두근두근거리는 부분도 있지만 뭐 엄청 무섭진 않아서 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The Last of Us Part 원은 삼월 십삼일까지 사십삼 퍼센트 할인 가격 사만 오천사백팔십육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최저가 동률이지만 패키지판 가격도 비슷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플스 삼월 New 세일 소식을 신나게 전해드렸는데요. 개인적으로 오늘 라인업 게임들은 하나같이 탄탄한 게임들로 구성되어진 듯합니다. 개인적으로도 다 굉장히 재밌겠던 게임들이라서 취향에만 맞는다면 결코 후회할 게임들은 없으실 거예요. 그럼 저는 다음에 이 차 그리고 가성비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까 계속해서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쎄쭉 뼈.